오늘 오후 5시 30분 서원시 인남동 17층 아파트 옥상에서 20톤의 물탱크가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로 물탱크 안에 물이 흘러내려 지하
봤어, 밥은?
기자회견을 했어?
대피하는
어, 끝났어, 방금.
형님이 뭐래?
그냥 뭐 고생 많았대.
훌륭한 승부가
됐으면 좋겠대.
그게 다야?
예, 이게 끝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맞다. 할 얘기 있다며. 되게 급해 보이던데.
아니야. 나중에. 나중에.
왜, 뭔데 그래? 그냥 지금 해, 궁금하니까.
지금은 말 못하겠다. 고생만 시킨 게 미안해서.
하루 이틀도 아닌데 왜 그래, 새삼스럽게. 내 시간만 더 고생하자. 그래야 한 표라도 더 받지. 갑시다.
이제 투표 마감이 임박했습니다. 20초 후.